자, 안녕하세요. 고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자, 오늘도 싱글 이거 그때 만들었다가 대부분 그거 오류 때문에 그냥 다시 찍는 거예요. 고대야. 고대의 마인크래프트 그래프트 뭐요? 생존기 갑시다. 롤리파파파파파 됐다. 불금 틀고요. 오, 렉 없죠? 괜찮아요, 이 정도면. 나는 돌을 좀 캐고 일단 나무를 캐겠습니다. 여기 돌이 있네. 왜냐면 돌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기초이기 때문에 오늘 10분밖에 못 찍을 거 같네요. 반디캠이 정품은 못 사서 아직까지. 제가 이번 달이 아니고 여름방학하면 꼭 살 겁니다, 여러분. 아니면 렉이 좀 심하시겠지만 오케미나 이런 찍는 영상, 아, 이름 말해버렸네. 그런 영상 찍는 프로그램이라도 써서 꼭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오랫동안 길게 볼 수 있게, 좀 적당하게 볼 수 있게, 아니면 제가 이 영상을 연결시켜 드릴게요. 보시면 되고요. 뭐요? 어디다? 아, 있다 왔다. 저 빙 됐다. 석탄 일단 빠르게 캐도록 하겠습니다. 석탄 이렇게 빨리 중요하던 거죠. 아프리카 찍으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아프리카보다는 여러분들에게 렉도 별 안 걸리고, 아프리카는 한 번씩 제가 시청자 참여 방송할 때 한 번씩 킬 겁니다. 걱정 마시고요. 아, 이쪽 걸거쳐! 물을 어떻게 막지? 잠시만요. 드레인도 못하잖아, 여기는. 석탄 빠르게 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석탄이요, 고기나 이런 거 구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초반에 필요합니다. 아니면 나무를 목재를 태워서 목탄도 만들 수 있어요. 목탄도 중요하죠. 만약에 석탄이 없다면 여러분 그렇게 만드십시오. 오늘 일단 집을 빠르게 짓겠습니다. 제발, 제발. 됐다. 빨리 돌리! 점핑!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스캠 되겠다. 버그야, 이거. 우후. 아니면 여기서요. 차라리 이거 조합대를 만들고, 여기다가 돌곡괭이 업그레이드 합니다. 업그레이드.
이건 이따 버려줍시다. 아니면 이건 이따가. 렉이 하나도 없죠. 그 이유는 제가 바로 컴퓨터를 바꿨기 때문이지. 20. 프레임에 제가 상관을 좀 쓸 건데요. 이 정도면 렉이 안 걸리는 거죠. 가줍시다. 나무를 일단 빠르게 캐도록 하겠습니다. 나무가 집 짓는데 최고지. 아, 내가 이렇게 화려하게 이거 나뭇잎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영상 찍는 거 처음입니다. 다음 편에는 소닉 쉐이더 껴볼까? 그래도 잘 돌아갈 거잖아. 어차피 잘 들어갈 거 많은 걸 해봅시다. 아니야. 이번 편은 좀 색다르게 저는 원래 나무집을 짓거든요. 저는 그러면 오늘은 안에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뭐라 해야 되지? 그거 내부. 아, 지하. 지하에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제 영상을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화면 크기가 좀 많이 크네. 여러분들이 딱 좋아할 크기야. 나이스. 딱 남는다. 한 개가. 석탄 이 정도면 좋아. 어? 내가 나무 곡괭이를 버렸네? 도끼를. 나무는 일단 한 두 세트 정도만 캐면 돼. 지금 이 정도면 돼요. 이번 생존기 목표는, 엔더 드래곤 잡읍시다. 길어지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영상 찍을 시간 많으니깐요. 이제 다음 주에 꿀려나. 제 고멤도 한명 구해놨기 때문에 같이 하면 더 빠르죠. 한 명. 고등학생분인데 참 좋은 분인 것 같아. 그니까 괜찮아. 나무를 캐자, 나무를 캐자. 내가 어느 정도 보고 어느 정도지? 이 나무만 캐고 갑시다. 집 지으러. 어디가 좋을까? 집터는 일단 좋아야 돼.
야, 생일 하는데 너무 심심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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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해.
돼지 좀 잡아봅시다. 내가 설마 평화로움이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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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해. 너무 심심해.
야, 이 돼지야, 오차키.
너무 심심해. 너무 너무
먹을 건 아직까지 있습니다. 사과.
너무 너무
여기다 지을까?
너무 심심해.
위에도 바로 2층 집 만들게. 여기 지읍시다.
너 너무 심심해.
여기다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
석탄. 아, 역시 제가 파는 곳에는 뭐든지 좋은 게 있나요? 아, 왜 이러지? 나 오늘
너무 심심해.
학교에서 기분이 더럽지만 마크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 솔직히 제가 말해서 영상을 몇 번 찍어봤어요.
너무 심심해.
네, 따지자면 제가 이름을 많이 바꿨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제대로 해보려고. 그때는 부모님들이 반대하시고 있지만, 이제는 저는 그런 거 상관없을 사춘기 왔다고 그렇게 하고, 저는 부모님들이 요즘 상관 안 쓰네. 공부는 해야 돼요.
너무 심심해.
공부는.
너무 심심해.
잠만요.
너무 심심해. 너무 심심해.
아, 제 아는 형한, 아프리카 아는 형한데 반갑다고 인사했네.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다.
아, 반가워요. 이 영상 보면. 동굴이다. 뭐지? 여긴 집 잡으면 안 되겠어. 철이라 일단 캐도록 하겠습니다. 철은 돌곡괭이 다음으로, 돌장비 다음으로 좋은 건데요. 빠바밤, 빠밤. 횃불은 활용하는 게 있죠. 이렇게 재활용. 설마 좀비 같은 놈들이 있을 거야? 뭐지? 정글이다. 오, 정글이네. 석탄. 석탄도 있고. 좋다. 너무 좋다. 딱 좋다. 그냥 나무집 지읍시다. 귀찮나? 귀찮지마. 오! 부실 뻔했어. 어디다 짓지? 평지가 없냐? 이렇게. 아, 개척하기 너무 시간이 없고, 너무 땅도 미는데 시간도 걸리고.
어디서 집을 짓지? 고기 좀 굽까? 사과를 먹자. 냠냠냠 맛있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